네.
자, 꽃바람입니다. 박수!
고맙습니다.
야, 이게 뭐냐? 어디 있냐?
여기 여기 여기.
아씨, 비슷한 게 많아갖고 헷갈려. 어, A, B, C, C 키 그대로지?
C키.
오케이. 갑니다.
박수 한번 더 크게 주세요. 고맙습니다. 꽃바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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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인생아 인생이 이란 놀다 가는 거야. 기쁜 일 슬픈 일 모두 사는 재미야. 걱정하며 살지 말자. 뒤돌아보면 얻은 게 더 많았던 이 얼마나 고마운 세월인가. 꽃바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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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인생아 하루하루 선물 같구나. 박수! 꽃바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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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인생아 인생이 이란 놀다 가는 거야. 기쁜 일 슬픈 일 모두 사는 재미야. 걱정하며 살지 말자. 뒤돌아보면 얻은 게 더 많았던 이 얼마나 고마운 세월인가. 꽃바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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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인생아 하루하루 선물 같구나. 뒤돌아보면 얻은 게 더 많았던 이 얼마나 고마운 세월인가. 꽃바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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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인생이라 하루하루 선물 같구나. 하루하루 선물 같구나. 자, 마지막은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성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다 같이 박수와 함성!
그러니까 뭘 이제는 국제적으로 놀잖아. 한국 땅이 좁은 거야. 이제 막 해외까지 진출해서 외국인들 앞에 이런 또 우리 노래를 들려줄 수 있고 참. 어, 근데 가서 제일 맛있었던 음식이 뭐야? 대만에서. 나는 거기 뭐 하도 많이 가갖고, 예, 대만은 음식이 좋아요.
어, 그 우리나라는 닭을 먹으면 그 목부터 나오잖아요. 삼계탕 같은 거 목 밑으로 이렇게 나오잖아요.
음, 음.
근데 거기는 이렇게 머리부터, 대가리부터, 동물은 대가리라고 얘기하잖아요.
머리부터 벼슬까지 나오잖아.
예, 맞아요, 맞아요.
벼슬, 벼슬도 흉해요. 그리고 닭 발도 그대로 나와요. 대갈, 대갈통에 벼슬까지 나와.
맞아요.
어?
발톱도.
발톱도 나와. 그거 먹었어? 그거 있잖아.
네.
무좀 걸린 닭발이야. 왜 입을 못 다무냐? <laughs> 설마 아니. 아이, 참. 아, 아무튼, 예, 피곤하지, 그죠? 그저께 돌아와서 어저께 가요무대, 가요무대 찍으려면 이게 금방 가서 방송 찍고 나오는 게 아니에요. 어, 시간이 걸린답니다. 방송 한번 갔던 사람들은 혀를 내둘러. 무슨 가요무대 볼 때는 한 시간 딱 보고 끝나잖아, 그죠? 가봐. 반 죽어. 그래서 몇 시간 찍었어?
어, 두 시에 처음 드라이 리허설하고 네 시에 카메라 리허설하고 일곱 시에 본 녹화 들어가서 아홉 시쯤에 끝나고 집에 간 것 같아요.
봐봐. 이게 장난이 아니에요.
<laughs>
한번 방송 찍을 때 그냥 가수라고 노래 딱 하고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.
네.
그냥 저기 바쁘게 사는데 아까도 보니까 조금 밖에서 슬쩍 봤거든, 대기실에.
네.
너무 안 됐더라. 그럼 누가 먹은 거야? 도시락 아까? 아까 뭐 막 먹던데.
매니저가.
근데 우리 저 매니저가 동생인데 나는 네가 언제쯤 이렇게 배불러 보일 그런 적이 한 번, 한 번도 없어. 항상 배고파 보이고 안 돼 보이고 불쌍해 보이고 집 없는 사람처럼 보이고. <laughs> 아, 거기서 먹었구나.
그래도 많이 사람 되지 않았어요? 처음보다는?
뭐 조금은 돼가는 것 같아. 아, 조금은. 이 저 웅비 씨라고 또 저 친구가 노래를 한번 하면요, 여기 완전 그냥 완전 뒤집힙니다. 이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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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원하셔? 아, 역시 여러분들은 뭐 없어 보이고 안 돼 보이고 불쌍해 보이고 집 없어 보여도 그냥 남자라면 다 좋아하는구나. 알겠습니다.
자, 우리 가빈 양의 노래 하나 더 듣지요.
네, 인생 연습 준비했는데 인생 연습은 트롯이라기보다는 발라드에 가까운 노래예요.
인생 연습 이거 빼놓을 수가 없지요. 음.
근데 어, 노사연 선배님의 뭐 만남 같은 곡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건데 이 노래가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어렵게 받아들이지 않으시고 어, 생각보다 공감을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네, 인생 연습이라는 노래를 드라마는 끝났지만 밥상 차리는 남자라고 엠비씨 주말 드라마 있었어요.
아, 그럼, 그럼.
기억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그 드라마에서 계속 이렇게 나왔던 노래예요. 또 예고편 나올 때도 계속 나왔었으니까 들으시면은 아, 이 노래 맞다, 기억난다 하실지도 모르겠어요. 인생 연습 준비했습니다.
네, 인생 연습.
네.